한 일조 가지고 있습니다. 도박판을 하죠. 근데 어느 도박에 가면 이 도박판도 뭐냐? 판돈이 뭐 꼭 오백 원이라도 고스톱 오백 원이라도 그걸 꼭 해야 됩니다. 하고 어디 가든지 간에 어느 가든 그걸 꼭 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분은 여기에서 정신의 휴식을 얻고 나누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돈벌이에요. 목적이, 목적과 이상이, 좋은 삶에 대한 이상이 가지고 있는 분들은 무엇이 오냐면 이렇게 오게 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기여를 하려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돈, 이 소유, 돈의 소유를 가지고 그리고 돈을 소유하는 이 능력을 가지고 어디다가 기여하냐면 자기 초월적으로 어떻게 했습니까? 좋은 생활과 목적과 행복한 생활을 누리게 하는 데에로 이것을 여기다 계속해서 기여를 하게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에 이분의 의식에는 무엇이었냐면은 충만감이 없습니다. 이게 인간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인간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풍요로운 이 풍요로운 사회, 풍요로운 개인이, 그리고 풍요로운 개인은 어, 이 사회의 조건에 의해서 이 풍요로운 개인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어, 이분들이 삶의 동기는 어디서 왔냐면은 사회적인 이런 돈에 돈을 벌고 돈을 가지고 소비를 하고, 그리고 거기에 오는 상품을 사고 상품을 써버리는 어, 이런 사회 속에서의 점점 풍요 속에 오게 되는 이런 여기에서 이 구조 속에 들어갔던 사람들의 이것은 여기서는 두 가지로 갈라지고, 여기에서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소유의 돈, 그리고 자기가 쓸 수 있는 이런 살 수 있는 이런 어떤 상품들, 여기에서 오로지 자기가 자기만 소비하고 자기만